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성우입니다. 워싱턴주 대한부인회가 노인학대 방지와 보호 대책을 위해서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자세한 내용을 대한부인회 이미영 국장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바쁘신데 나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이 대한부인회에서 대한부인회 여러 프로그램이 엄청 많지만 또 이렇게 노인 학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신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요?
저희가 1996년에 가정폭력 피해자 프로그램을 시작을 해서 쉘터도 2014년에 졌는데 한 3, 4년 전서부터 아주 거대한 문제가 생긴 게 우리가 얘기하기로는 실버 쓰나미라 그래요.
네. 실버 쓰나미.
<laughs> 예.
<laughs> 네, 자꾸 수명이 연장되고 하다 보니까.
예. 예.
네.
그래서 2020년, 22년 정도가 되면 5명에 1명 정도가 65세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실버 쓰나미라는 용어가 참 정말 맞는 용어죠.
와, 5명 중 1명이. 네. 쓰나미가 몰아닥쳤습니다.
예, 쓰나미가 정말 저 태평양으로 대서양으로부터 해가지고 큰 물결이 파도가 넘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또 교육도 하고 그리고 또 그런 노인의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떤 대책을 할 것인가 또 서비스도 같이 함께 제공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2017년에 사실은 처음으로 피어스 카운티에서는 처음으로 우리가 교육 프로그램을 먼저 노인 학대 교육 프로그램을 정부로부터 따서
네.
경찰관들로부터 그다음에 social worker들 그다음에 또 medical provider들한테 한 1년 정도 교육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서비스의 그 공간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 지금 서비스를 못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노인 학대 방지 프로그램에 직접적으로 연계돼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이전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작년 말에 우리가 그랜트를 신청을 해서 올해 초 1월부터 시작을 하게 되겠죠. 2019년 1월부터 2020년 6월까지 1년 반 동안 한 거의 20만 불의 기금을 연방 정부로부터 땄어요.
큰 거 다시 따내셨네요.
예. 그래서 지금 두 명의 스태프를 고용해서 그 bilingual이죠. 다 이중 언어, 한국 사람 그리고 베트남 사람을 고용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그 사람들이 경찰과 검찰 그리고 또 노인 학대 부서뿐만 아니라 자질구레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라디오로만 방송되지 않고 비디오로도 동시 방송 송출되고 있습니다. 저희 라디오한국 닷컴으로 들어오시든가 홈페이지로 아니면 유튜브 닷컴에서 한글로 라디오한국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스북 닷컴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한글로 라디오한국이나 영어로 라디오한국을 찍으시면 역시 생방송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한부인회 이미영 국장 나와 계십니다. 자, 노인 학대
네.
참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만 하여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노인이 참 만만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네.
네. 어떤 유형이 있어요, 노인들이?
왜냐하면 노인 학대의 그 여러 가지 유형 중에서 컴퓨터와 전화기를 통해서 사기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컴퓨터로 이메일이 왔는데 너 지금 저기 크레딧 카드에 빚이 있다. 빨리 갚아라.
아하.
그렇지 않으면 너 금방 저기 크레딧 카드에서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또 다른 데 연락을 올 거다. 그런데 그것이 뱅크에서 온 게 아니라 예, 개인적으로 해서 우리 어카운트의 정보를 수집해 가지고 그걸로 해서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것이 훨씬 많죠.
글쎄 말이에요. 네.
그래서 뭐 이메일이 와서 뭐 이상한 내용이거나 무슨 잭팟이 터졌다거나 내가 너한테 돈이 뭐 1,000불만 빌려주면 내가 좀 이따 몇 달 후에 어디서 돈이 나오니까 뭐 2만 불을 주겠다, 10만 불을 주겠다 이런 여러 가지 엉뚱한 그 사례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조심해서 그리고 빨리 우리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네.
속지 말아야 되죠. 네. 그 identity theft인가요?
그래서 네.
신분 도용.
예, 신분 도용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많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bank account는 자주 들어가서 은행의 구좌를 잘 보시고 대부분의 bank에서는 연락이 와요. 이상한 곳에서 돈을 썼다.
네.
그러면 bank에서 직접 빨리 연락이 오거든요. 그럴 때 전화를 받으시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이 맨 처음에 5불, 10불씩 빼요.
네.
그래서 그것이 가능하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100불, 2000불, 3000불 이렇게 빼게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무슨 뭡니까? 뭐 메디케이드 같은 그런 거 갖고 사기치는 사람들도.
예. 어 예. 메디케이드 사기도요. 우리의 정보를 어떻게 어떤 식으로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그냥 전화 와서 "너 생년월일이 언제냐?
네.
너 약이 필요하지?" 이러면서 물어보기 시작을 해요.
음, 네.
그래서 그럴 때 "너 약을 다 free로 받을 수 있어. 우리 보험으로 신청을 하면." 그리고 의료기구 이런 워커나 뭐 휠체어나 이런 것도 다 free로 받을 수 있어. 그런데 맨 처음에는 그렇게 얘기하다 나중에는 정말 그 bill이 계속적으로 오게 되죠.
세상에. 음, 아하.
그러니까 그런 전화로 받아서 여러분들이 yes yes 하지 마시고 또 한번 확인하시고 우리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래요. 길을 가는데 우리가 시청에 가는데 길을 몰라요. 그럼 한 사람한테 물어봐서 가는 것보다 적어도 두 사람 그리고 세 사람한테 물어봐서 확인을 하고 가는 것이 훨씬 좋죠.
네.
그럼 확률적으로 틀릴 경우가 없잖아요. 한 사람한테 물어봤을 때는 정확한 정보라기보다는 틀린 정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꼭 되물어 보시고 여러 사람한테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시고 또 우리 회사에 우리 직원들한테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겠네요.
예예예.
나이가 드신 분들.
그렇죠.
네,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요새는 정말 사회가 무서워요. 그래서 진짜 이게 우리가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을 겉으로 보기에 전혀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기꾼은 예, 사기꾼들은 더 사기꾼 같이 안 보여요.
사기꾼도 수준이 높아져 갖고. 맞아요.
그래서 뭐 장로님이라든가 목사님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예, 그리고 정말 좋은 차 페라리라든가 벤틀리라든가 이런 차들을 타고 다니면서 집은 뭐 정말 수백만 불짜리 집을 산꼭대기에 있다거나 바닷가에 있다거나 이런 것을 보여주거든요.
네. 멋있게 접근해 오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음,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볼 때 혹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렇게 겉모습 보지 마시고 진정성을 봐야 되는데 그 진정성을 가늠하기가 쉽지는 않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또 노령화되면서 우리가 판단력이 좀 흐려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 아까 말씀대로요. 무슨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떤 돈의 유혹이든 뭘 주겠다고 하면 야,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뭐냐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식들한테나.
예.
네.
예, 자식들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그 사기꾼들은 우리의 그 동기를 구분하거든요.
네.
근데 동기가 어떤 동기냐 하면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 동기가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디나 돈이 문제군요.
그러니까 어우, 이거 투자하면 얼만큼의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눈이 안 돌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겠죠. 예.
아무래도 그 나이가 드신 분들 이제 정년퇴직하고 연금 같은 거, 그 사기가 많죠.
그렇죠. 예, 저금을 해 놓으신 분들 20만 불, 30만 불, 뭐 50만 불씩 저금하신 분들한테 가까이 와서 아주 잘해주면서 음식도 사주고 쿠킹도 해주고 옷도 사주고 라이드도 주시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땐 벌써 그 신뢰관계가 이미 성립이 됐기 때문에 그분들이 다 yes yes 하는 경우가 참 많죠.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뭐 어떤 거는 뭐 전기세 뭐 이런 거 이거 안 내면은 뭐 당장 끊는다든가 그런 겁주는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빨리 나의 명세서 그것을 보시고 거기에 나오는 전화번호나 그런데 아니면 또 그 기관에 직접 찾아가시면 확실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제 뭐 집이나 차에 도둑이 든 경우도 있고 가정에서 일어나는 그 폭력 이거는 정말 많아요.
네. 예, 좀 심각하죠.
네, 심각하죠.
그런데 가정에서 뭐 배우자들한테 받는 폭력도 있을 수가 있지만 또 자녀들한테 받는 그 학대나 유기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맞아요.
왜냐하면 뭐 3년 효자가 3년 못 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아무리 효자라도 한 1년 동안 어머니나 아버지의 병간호를 하다 보면 다들 정말 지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더 이상은 할 수가 없어서 기관에 보내시는 경우를 종종 봤어요. 근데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이제 저도 할머니가 이렇게 기억력 쇠퇴로 인해서 막 증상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항상 밥을 먹고 나서 딱 돌아서고 30분 후에 다시 배고프시다 그러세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막 정말 가족들은 너무나 황당한 거죠.
어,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이해를 못하는 상황에서 그것을 계속적으로 그리고 매일 일상생활에서 겪다 보면 화도 날 수 있고 왜 그러냐고 또 그럴 수도 있고.
음, 그렇죠. 지쳐요, 가족들이.
예. 그러니까 그 고령화 시대의 medical problem 그런 게 있지만 그것과 함께 오는 기억력 쇠퇴라든가 판단력 상실로 인해서 가족들에게 큰 짐이 되죠.
네, 네.
그 가족들에게 큰 짐이 될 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짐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양로원에 들어가면 그 인컴이 안 되시는 분들은 다 국가에서도 프리로 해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또 짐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시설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기꾼들의 사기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맞아, 맞아. 그런 게 많겠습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모아둔 돈을 모두 날리신 분들도 신문에 종종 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우, 정말 큰 사기꾼들이 그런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사기를 치니까 여러분들 꼭 조심해서 그 연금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은 정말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실버들이 치매 증세나 이런 게 있어 버리면 가족들도 뭐 어디다 해외에다 갖다 놓고선 돌아가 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유기시키는 그런 게 많잖아요.
네. 음. 네.
네.
예, 그때 제가 들은 얘기는 일본에서 요새 종종 일어나는 건데 산속에 있는 펜션에 들어가서 부모님하고 같이 왔다가 부모님은 거기다 두시고 가는 경우도 있고, 예, 또 우리 회사에서도 그런 거를 조금씩 경험했는데 한국에서도 오셔가지고 그 어머님이나 아버님을 그냥 그 양로원에 그냥 두시고 그냥 가시고 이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글쎄요. 그런 게 많죠. 예. 네,
근데 꼭 자식들의 문제라기보다는 이거는 우리 노령화 또 고령화의 시대에서 오는 아픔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게 자식들도 지쳐서 그런 짓을 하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자, 이제 대한부인에서 이제 이런 그 노인 학대 방지 보호 대책을 위해서 연방정부 지원을 받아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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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를 갖고 이렇게 신고를 하게 될 경우, 대한부인의 노인범죄 예방 프로그램에서 어떤 걸 도와드립니까?
뭐 여러 가지로 다 하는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사기꾼이 있었다 그러면 우리가 그 Adult Protective Service라는 곳에 신고를 해서 어떻게 이것을 보상받을 수 있는가.
네,
그러니까 그 노인 학대 부서죠. 그곳에 연계하고 또 검찰에도 신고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 가벼운 것들이나 그런 거는 우리가 좀 더 가족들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노인들을 위해서 노인들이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고 중심이 아니라 아주 굉장히 심각한 것은 신고를 하죠.
네,
그렇지만 모든 것의 목표는 패밀리가 우선이고 그다음에 또 개인적인 그 웰빙이 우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비스를 아주 유연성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자, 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반드시 이렇게 대한부인회에서 노인범죄 예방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라는 거 여러분이 아시고요. 직접 이렇게 연락을 해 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법적인 서류나 절차 같은 것도 다 도와주시겠죠. 그리고 범죄 사기가 일어났을 때 어떤 관계기관에 신고하는 것도 있겠고요.
네.
여러 가지 문제를 다 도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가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반드시 연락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신고를 해요, 대한부인회로? 네.
전화번호가 우리가 helpline이 있어요.
네.
그래서 8시 반서부터 5시까지 항상 받습니다.
네.
253-389-1872.
네.
그러니까 예, 389에 1872번입니다.
이거 하나 적어두시면 좋겠네요. 네. 253-389-1872, 253-389-1872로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예.
혹시나 적어놓지 못하시는 분들은 대한부인회 전화번호 찾으셔서 아니면 구글로 서치해서 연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학대, 신체적인 학대도 있지만 또 그것보다도 더 교묘한 어떤 정서적인 학대, 그리고 또 노인 돼서 경제적으로 돈 뺏어가면 경제적인 학대가 되겠고, 남녀 간의 어떤 그 성적인 학대라든가 이런 것도 있겠고, 이제 어디다 유기시킨 거, 어르신들 어디다 던져놓고 가는 그런 경우도 많고, 그럴 때마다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요.
네. 음. 음. 예, 예. 그것도 참, 예. 예. 예.
대한부인에서 여러분을 이제 도와드리게 되겠습니다. 노인 학대의 어떤 그 예방 수칙 같은 거 혹시 만드신 거 없어요?
예, 저희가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네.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요, 누구든지 학대를 받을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대를 내가 부족해서, 내가 나이가 들어서 학대 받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학대가 있거나 누군가가 나를 사기를 쳤을 때는 신고하셔야 됩니다.
학대할 권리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건강하면 할수록 사기꾼들이 나한테 사기를 칠 수도 없고 가족들이 나를 무시하거나 학대할 수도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기관에 갔을 때도 기관에서 뭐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이 아무 관계없는 그 분들을 자기 마음대로 취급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건강하셔서 집에서 그 차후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참 좋겠고요.
그죠. 네. 그러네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경제적인 능력을 갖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동의합니다.
Saving을 <laughs> 많이 하셔야 돼요.
그거는. 자식한테 다 물려주고 나서 노후에 그렇게 쓸쓸하고 푸대접 받으면서 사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네. 음, 음.
한국 어르신들.
예, 그렇죠. 예. 근데 한국에서는 그 법이 있잖아요.
네.
괘씸죄라고.
계시죠.
불효죄. 그래서 다 상속했는데 자식이 나를 그렇게 효도를 안 한다 그러면은 저기 신고를 해서 그것을 돌려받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그렇지가 못하죠.
음. 그런데 한국 부모들이요 또 그렇게 푸대접을 받으면서도 자식들을 어떻게 내가 고소를 하나 뭐 이렇게 해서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식들이 스스로 커나갈 수 있도록 그래 바탕만 마련해 주는 것이 그저 집 사주고 차 사주고 뭐 재산 넘겨주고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신중해야 되겠다 하는 나 살 걸 먼저 만든 다음에 네, 예,
네, 그렇죠. 음. 그럼요. 그렇죠. 왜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신하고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자식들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어, 나를 만족하게 돌볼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희소식은 이런 것들도 있어요. 한 10년 후에는 로봇이 나와서 우리 care provider가 된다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럼 네.
근데 지금 벌써 일본에서는 시행 중입니다.
어, 그래요? 그럼 대한분의 할 일이 좀 많이 없어지네요.
네. 아, 우리가 로봇을 이제 고용해야죠.
<laughs> 케어기버들. <laughs> 아, 로봇을 고용한다.
<laughs> 예.
네,
그러니까 그 로봇을 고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그 능력을 갖고 계셔야 돼요.
그러네요. 그래서 재산 상속을 미리 해달라고 자녀들이 요구할 때, 그지?
예. No 해야죠. 예.
노해야죠.
그것이 여러분들이 자긍심이 높으신 겁니다.
단호하게.
<laughs> 그게 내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삶은 내가 지킨다.
<laughs> 맞아요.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예.
야, 너도 살아야 되지만, 나도 살아야 된다. 노후에.
<laughs> 음.
내가 뭐 일을 나갈 수 있냐? 그러니까 니네들은 스스로 한번 자립해서 커봐라.
그리고 미국에 지금 실업률이 3% 이하로 내려갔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면 어디든지 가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돈을 벌 수 있고.
그냥 일찍 너무 은퇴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인제 자녀들은 그만큼 기회가 많다는 거죠.
음. 자녀들은.
그러나 노령화돼서 내가 일할 수 있는 만큼 신체적으로 받쳐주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돈까지 주면 거기에 인제 설상가상으로 문제가 많이 생기죠.
음. 받을 때는 고맙다고 그러지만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네.
예, 그렇죠. 그게 몇 개월이 갈지 몇 년이 갈지 그건 알 수가 없죠.
부모님들 학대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인제 가정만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집에 있는 것만 좋아하시고 '아우, 나는 내 삶이 내 자식이야.'
네.
뭐 이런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좀 더 자기의 관계를 넓히시는 게 훨씬 좋으셔요. 정신 건강에도 정서적인 건강에도 또 예.
음. 그죠. 친구를 많이 만들어야겠네요.
교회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그 클럽에도 다니시고 노인 회관에도 가시면 여러분들이 있어서 거기서 교육도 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자식들이 볼 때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 care provider가 볼 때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은 이용하기가 쉽죠.
어, 그렇군요.
그러나 밖에 나가서 많은 사람과 어울리고 또 거기서 교육도 받고 여러 가지 리소스를 받는 사람들한테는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정보가 많은 분들, 그런 사람들은 뭐 혼자 결정할 때도 야, 이런 게 있는데 이거 괜찮아?
그렇죠.
친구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집에만 있는 거 바람직하지 않다.
그럼요.
또 과거 내가 왕년에 이런 거 했는데 과거에 너무 집착하는 그런 삶도 문제가 좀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세상은 변화하고 있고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아날로그 시대가 아니라 디지털 시대라서 그 인터넷으로 또 무슨 SNS 그것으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교환되니까 우리가 그 변화를 조금씩이라도 쫓아가려면 노인회관에 가서 컴퓨터도 두들겨 보고 그리고 셀 폰도 어떻게 하는지 두들겨 보고 배우는 것이 힘이니까 그것을 통해서 나의 능력을 작으나마 쫓아갈 수 있도록 이 세대를 맞춰서 <laughs> 그렇게 해야지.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맨날 자식들한테 이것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그러면은 자식들이 힘들잖아요.
네,
예. 그리고 또 힘들다 보면 또 짜증도 내고 그래서 어떤 집에 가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별별 말들이 다 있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자식 중에 똑똑한 자식은 나라에 바치고 돈 많은 자식은 장모한테 바치고 백수는 내 자식이라고.
어. <laughs>
<laughs>
네. 자, 여기 뭐 여러 가지 노인학대 예방 수칙 중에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경제적인 능력을 유지하도록 해야 된다.
네네.
그래서 다 나눠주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보내지 않으시고 노후의 어떤 살 준비를 딱 해 놓으시고 남는 돈이 혹시 있으면 도와줘도 되겠고요.
네. 예, 예.
정말 노후에도 인간답고 또 차별받지 않고 생활할 권리, 그거는 누가 해주는 게 아니고 바로 그 실버들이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게요.
네.
그래서 뭐 돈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될 필요는 없지만 내가 없어서 자식들에게나 또 우리 친가 친척들에게나 그런 사람한테 내가 의존하게 되면 좀 힘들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대한부인회 노인학대 방지와 보호 프로그램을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문제가 있는 분들은 대한부인회로 직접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253-389-1872, 253-389-1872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대한부인회의 이미영 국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부인회 이미영 국장과 함께했습니다. 노인학대 방지 보호대책 대한부인회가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권서영, 이민규가 진행하는 오후에 희망가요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일찍 오셔갖고.
또 하세요?
<laughs> 아니요, 전 또 나가야죠.
계속 또 하세요? 예. 안녕히 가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바른말 고운말입니다. 사극에 출연하는 배우들은 맡은 역할에 따라 느끼는 고충도 다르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여자들의 경우 머리를 꾸미기 위해서 자신의 머리 외에 다른 머리를 얹거나 덧붙이는 가채 때문에 목을 지탱하기가 힘들다고 하고요. 또 칼 같은 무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팔에 힘이 없으면 무기